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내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유월 오일 수요일, 감옥 문도 마음 문도 다 열렸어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바울과 실라를 호되게 때린 뒤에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간수에게 그들을 잘 지키라고 명령했습니다. 간수는 그 명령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깊숙한 감옥에 가두고 그들의 발에 쇠고랑을 단단히 채웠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께 기도를 하며 찬송을 불렀습니다. 다른 죄수들도 그들의 기도와 찬송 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감옥까지도 흔들릴 정도의 큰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감옥문이 모두 열리면서 죄수들을 묶고 있던 사슬들도 다 풀렸습니다. 간수가 잠에서 깨어 감옥문이 다 열린 것을 보고는 죄수들이 벌써 도망쳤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칼을 꺼내어 자결하려 했습니다. 그러자 바울이 큰 소리로 소리쳤습니다. 당신 몸을 해하지 마시오. 우리는 다 여기 있습니다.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해서 안으로 뛰어들어가 두려워 떨면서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바깥으로 데리고 나와
선생님, 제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간수에게 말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러면 당신과 당신의 집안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과 실라는 간수와 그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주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어요. 로마 관리들이 그들을 많이 때리고 쇠고랑을 발에 채워 감옥에 가두었어요. 두 사람은 어두컴컴한 감옥 안에서도 기도하고 찬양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서 쇠고랑이 모두 풀리고 감옥문이 열렸어요. 죄수들이 모두 도망가 버린 줄 안 간수는 스스로 목숨을 버리려 했어요. 바울과 실라는 다급히 간수를 말리고 복음을 전했어요. 하나님이 감옥 문뿐만 아니라 마음 문도 활짝 열어주시자 간수와 그의 가족이 모두 믿고 구원받았어요. 하나님, 저에게 찾아와 주셔서 저에게 예수님의 보혈의 기쁨을 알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아직도 죄의 감옥에 갇혀있는 저의 친구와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여 그들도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